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주를 완주하다 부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소개해드리고자 나왔냐? 자, 보십시오. 만경강 신천습지 지키기 위해 청소를 하러 나왔습니다. 우리 강은 후대에게 물려줘야 할 것이고 우리 신천습지는 완주군의 자랑입니다. 우리 완주군 신천습지를 위해서 여러분도 함께 동참하여 주시지 않으시렵니까?
보시다시피 이곳에는 낚시꾼들이 오셔서 낚시를 즐기는 분들이 많으신데, 낚시를 즐기는 것은 좋은데 끝나고 나서 그 불필요한 쓰레기를 강가에 버려가지고 이렇게 신천습지가 매우 이렇게 오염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낚시꾼들이 오셔서 자기가 가지고 온 쓰레기는 꼭 가져가셔서 우리 신천습지가 깨끗하고 좋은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생긴가 궁금하죠.
예.
겉에는 이렇게 생겼지만 안에는 우리네 솜이불처럼 포근해요.
예.
한번 까볼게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을, 없을 거예요. 나갔어요. 분리를 이렇게 해보면 지금 나무 위에 숲속에 들어가면 습기가 많이 차니까 이렇게 위에다가 얘네들이 얹어 놓은 거예요.
음. 예.
그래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겉에는 이렇게 거칠지만 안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솜처럼 이렇게 이거, 이거 보시면 억새, 억새를 갖다가 이렇게 입혀놨죠.
아, 그러네요. 음. 예, 예.
네.
음.
보세요. 지금 이렇게 공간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아이고, 참. 거기다가 알은 몇 개씩 나나요? 거기.
글쎄요. 저는 그거는 모르겠어요.
예. 참. 이제 새끼.
자기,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폭신한 걸로 비바람을 이렇게 막을 수 있게, 그리고 청적, 천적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이렇게 보호하고 사, 생기는 게들이 참 우리 인간보다도 더 어쩌면 더 지극정성으로 키워내는지 몰라요.
예.
자기네 동족을, 예.
지혜, 지혜, 지혜로움이 예, 딱 느껴집니다. 이렇게 딱.
자기.
아, 여기 와서 보니까요.
네.
이거 억새요, 갈대요. 그냥 이게 참 많네요.
아, 저, <laughs> 아, 저도 잘 구분은 못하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구분을 해요? 예, 예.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 아, 뭔 얘기가요?
네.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요.
예.
옛날에 억새하고 갈대하고 산 위에서 달리기 시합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네네네.
억새하고 갈대가, 아, 예.
근데 억새는 어, 억새 가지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대요.
아, 억새에서, 어.
네, 그래서 네네, 산 위에 있으면 억새.
아,
그리고 갈대는 나 갈 때까지 가보겠다 이래가지고 강, 강가가 있는 데까지 어, 뛰어갔다고 합니다.
어. 아, 그래서 갈대.
그래서 예, 물가에 있으면 어, 갈대, 그리고 산 위에 있으면 억새 이렇게 구분을 한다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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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억새는 억새에서 그 자리에 있어가지고 산에 있고, 갈대는 갈 때까지 가보자! 해갖고 갈대랍니다. 완주를 완주하다 부승은 오늘 만경강 신천습지 와서 쓰레기를 잠시 주워봤습니다. 드실 때는 참 좋았지만은 이걸 그냥 가져가셔야 되는데 차창 밖으로 던지다 보니까 에, 노견이 쓰레기로 뒤덮여 있습니다. 우리 강을 살리기 위해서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주운 것이 이만큼 주었습니다. 여러분, 완주를 완주하다 부승이 외칩니다. 만경강을 살립시다.